네, 일단 오늘 저희 컴백 쇼케이스, 팬 쇼케이스를 위해 오셔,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이번 활동에서 또 다른 매력을 보여드리고 싶다, 나야들한테 자랑스러운 izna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엄청 힘든 것도 많았고 고민도 많았고 연습을 맨날 맨날 하면서 어, 성장했던 것 같아요. 어, 이즈나를 맨날 생각, 이즈나는 나를 생각해서 맨날 맨날 살고 있으니까 나도 맨날 맨날 izna, 저희 이즈나를 사랑해주세요. 앞으로 많은 활동들 있으니까 같이 행복하게 즐겁, 즐겁게 해봅시다. 나야 사랑해요.
네, 어, 뭔가 벌써 끝나는 게 너무 아쉽고, 아, 계속 이런 나야랑 함께 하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을 텐데, 오늘 이렇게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아까 조금 부끄러워서 제대로 못했으니까 지금 나야한테만 할게요. 나야, 사랑해 핑. 감사해요.
何何
나니? 아, 누구야, 대박. 칭찬해 핑.
칭찬해 핑.
칭찬해 핑.
네. 어, 이렇게 오랜만에 저희 쇼케이스를 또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낮까지만 해도 엄청 긴장을 하고 있었거든요. 낮 아니고 들어오기 직전까지만 해도 엄청 떨고 있었는데 또 나의 얼굴을 보니까 긴장이 사르르 녹더라고요. 어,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고 짧지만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무대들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Not Just Pretty 활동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정말 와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앞으로도 자주 봐요. 나야 너무너무 사랑해요. 나도.
네, 어, 오늘 진짜 오늘을 정말 오래오래 기다려왔거든요. 맘마미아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도 그렇고 또 이 곡을 처음 받은 순간부터 나야한테 들려줄 생각하면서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나야가 그래도 많이 좋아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놓이는 하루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십일월 팔일, 구일에 열리는 첫 팬콘서트 Not Just Pretty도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최초 공개될 무대도 많으니까 꼭꼭 맞을 거라고 믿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러면 저희 이번 맘마미아 활동도 같이 열심히 화이팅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현장에서 저희를 보, 저희 izna 보러 와주신 나야분들이랑 라이브로 보고 계신 나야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Not Just Pretty가 정말 새로운 도전이기도 한 앨범인데 진짜 열심히, 진짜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진짜 많이 끝까지 저희 이즈나랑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오랜만에 나야분들이랑 나야만 있는 공간에서 무대할 수 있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이번 맘마미아 활동 같이 좋은 추억 만들어요. 나야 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음, 나야 쇼케이스 시작 전까지 진짜 너무 많이 떨렸는데 어, 나야를 보니까 정말 긴장이 <laughs> 진짜 긴장이 많이 풀리고 너무 행복했고 어, 그리고 나 되게 많이 말을 생각했는데 다 까먹었어요.
천천히 천천히.
음, 그중에 제일 하고 싶었던 말은 음, 음, 어, 뭔가 저는 이번 활동 때 저희 언니들이 없었다면 정말 못했을 것 같다고 얘기하고 싶은데 근데, 어, 근데 제가 언니들한테 어, 미안한 것도 많고 고마운 것도 진짜 많아서 음, 어, 저희 언니들 진짜 착하거든요. 다 아시겠지만 근데 더, 더 자- 좋은 사람들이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춤을 못 따라갔을 때도 개인 레슨도 해주고.
아, 우리 언니들, 우리 세비 씨 한번 이렇게 꼭 안아줄까요? 우리 group hug, group hug. 네. 어, 괜찮아. 네.
음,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저희 딱 일 년 전에 여기서 데뷔 쇼케이스 했던 것 같은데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오래오래 평생 오래 볼 거니까 우리 꼭 음, 행복하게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을 같이 이겨내 가봅시다. 사랑해요, 나야.
우리 다 같이 세비야 사랑해 외쳐줄까요?
하나, 둘,
셋. 세비야 사랑해.
아, 네. 어, 정말 멤버들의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소감이었습니다.